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종가 베팅 코너로 또, 어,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의 종가 베팅 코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제 이제 리뷰부터 해봐야겠죠. 어, 지난 이제 콘텐츠 시작하고 이틀 동안, 어, 그래도 나름대로 괜찮은 성과를 좀 얻고 있는 것 같습니다. 롯데관광개발을 이제 처음 했었고, 그 다음에 어제 네오티스라는 종목을 했었죠. 물론 이제 롯데관광개발은 조금 하락이 있었습니다만, 어, 계속 이제 증권가의 리포트가 긍정적으로 나오는 만큼 계속 좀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네오티스가 또 대박이었어요. 예, 네오티스 어제 이제 엔비디아 관련해서, 어, 피씨비 쪽에 좋은 성과를 내고 있는 네오티스에 대해서 분석을 했는데, 어제 장중에, 어, 십사 퍼센트까지 이제 올라가는, 어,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장중 플러스 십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이제, 어, 종가 기준으로는요. 종가 기준으로는 팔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좋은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사셨다면 좋은 성과가 있었을 것 같고요. 어, 계속적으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되게 아주 중요한 날이죠. 내일은 엔비디아, 어, 실적 발표가 있는 날입니다. 미국장 끝나고, 어, 미국장 끝나고 발표가 날 거예요. 여기에 이제 시장의 방향이 이제 결정이 돼 있죠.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 또 흐름이 전개되는지 예, 한번, 어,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종가 베팅 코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은 특징적인 부분들이 이 로봇주가 오랜만에 이제 상승을 했다는 겁니다. 근데 로봇주가 상승을 했는데 여기서 약간 대장이 바뀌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어, 이 소식의 근본적인 이유는 이제 엔비디아와 삼성이 이제 로봇에 관련, 로봇 개발에 관련된 협력을 하, 하, 하겠다라는 소식 때문에 이제 로봇주가 오랜만에 조정을 받다가 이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로봇주 에스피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중에 이십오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자, 첫 번째 실적 분석을 먼저 해보죠. 자, 유일하게 실적이 나오는 로봇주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 이유는 뉴스를 보시면 압니다. 오늘 로봇, 그 엘지 사이언스파크와 로봇 액추에이터 기술 협력을 한다라는 그런 기사가 났는데요. 어, 에스피지 실적이 보시면 삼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사십구 퍼센트가 오르는, 어, 그런 유일하게 이제 실적이 나오는 이제 로봇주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감속기 분야에 굉장히 기술력이 좋은, 어, 그런 기업이고요. 그다음에 그 로봇용 고효율 액추에이터 및 감속기 기술 협력과 사업기회 발굴, 이런 엠오유를 체결했다라고 나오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로봇 손 부분인데요. 어, 여기서 이제 액추에이터 기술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 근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에스피지와 협력을 하겠다라는 것이죠. 현재 이제 로봇손의 대표적인, 어, 대장주는 로보티즈인데 오늘 로보티즈는 많이 못 올랐어요. 그렇지만 에스피지가 새롭게 저점에서 아주 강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차세대, 어, 대장주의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유일하게 실적이 나오는 로봇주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고요. 두 번째 수급적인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피지를 쳐보시면 외인은 마이너스 이만 구천 주를 팔았네요. 근데 장중에는 샀었어요. 어, 일단 기관은 십만 주를 매수했습니다. 제 원래 원칙상 외인과 기관이 모두, 어, 상승 흐름, 상승 수급으로, 어, 종목을 찾는 게 원칙인데, 어, 때로는, 어, 종목이 안 보이거나, 어, 대장주를 공략할 때는 예외도 있는 법입니다. 어, 오늘 에스피지를 이제 공략을 하는 이유는 세 번째 차트인데요. 제가 사실 어제 굉장히 고민했어요. 네오티스와 에스피지 중에 굉장히 고민을 했거든요. 어, 그래서 결국엔 네오티스를 해서 어쨌든 이제 수익을 얻긴 얻었는데, 어, 에스피지가 오늘 이렇게 강하게 오를 줄은 몰랐습니다. 자, 근데 오늘에서야 새롭게 고점을, 어, 갱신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러니까 저점에서부터 바로 전고점 갱신하는 흐름을 보여주면서, 이 높은 위치가 아니에요. 이게 오늘 이십오 퍼센트가 올랐다고 해서 굉장히 높다고 이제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어, 에스피지는 바닥에서부터 매우 강하게, 어, 상승 수급이 유입이 됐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에서라도 잡아야 된다. 지금에서라도 잡을 필요가 있다. 이렇게 저는 판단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에스피지, 어, 지금 높은 자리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차트 분석을 좀 해보면 이쪽 저점에서부터 오늘 굉장히 강하게 흐름이 나오면서 고점을 바로 갱신을 해버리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전고점이 삼만 칠천이백오십 원이었는데 이 부분을 오늘 가볍게 넘어가는 흐름을 이제 보여줬어요. 그래서 새로운 고점을 찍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이걸 예사롭게 볼 게 아닙니다. 어, 그래서 다음 전고점인 사만 사천팔백 원을 향해서 돌파를 할 것이라고 저는 예상이, 예상을 하고 있고요. 거래량도 아주 매우 유의미한, 어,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전고, 전일에 대해서 뭐 도대체 몇 프로가 오른 거죠? 뭐 몇천 프로가, 어, 거래량이 이제 오르는, 어, 그런 흐름들을 이제 보여주고 있고요. 아주 멀리서 보더라도 굉장히 유의미한, 어, 그런 거래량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아주, 아주 강한 거래량이 이제 유입이 됐다. 거래량도 매우 강한 거래량이 유입이 되면서, 어, 새로운 레벨로, 어, 가고 있다고 판단합니다. 자, 이런 관점으로 에스피지를 한번, 어, 좀 보고 싶고요. 자, 또 내일, 어, 굉장히 중요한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는데 결국에는 나아가야 될 방향이 physical 에이아이다. 어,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엔비디아의 방향하고도 맞고요.
어, 그런 부분에서 뭐 조정을 받더라도 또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유인이 아주 많은, 어, 로봇 섹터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새롭게 주도주로 탄생하고 있는 에스피지를 한번 유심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내일 또 에스피지 흐름 어떻게 전개되는지 보면서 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저는 또 내일 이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